네, 조금 전 들어온 속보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죠. 이재명 전 경기지사 아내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신선미 기자, 압수수색 언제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압수수색은 오전 10시 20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총무과와 조사담당관실, 비서실 등 경기도청 관련 부서 여러 곳에 수사관 10여 명을 투입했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이재명 전 대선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가 경기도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했는지 사실관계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또 김 씨가 타인 명의로 불법 처방전을 발급받았는지도 함께 확인하기 위해 경기도청 의무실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과 장영하 변호사 등은 이 전 후보와 부인 김 씨, 전 총무과 직원 배모 씨 등 3명을 직권남용과 국고손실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대선 전인 지난 2월 이 전 후보 역시 관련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경기도에 직접 감사를 요청했는데요. 경기도는 감사 자료와 함께 지난달 25일 배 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한편 경기도가 경찰에 고발한 지 열흘 만에 경찰이 경기도청을 전격 압수수색하면서 김혜경 씨에 대한 소환도 임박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으로 확보한 자료를 분석해 필요할 경우 관련자들에 대한 소환 조사도 진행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청에서 채널A 뉴스 신선미입니다.